Can you comment on the drones that are flying around New Jersey, the ports? And it seems like the American people have a big disconnect.
The government knows what is happening.
수천 미터 상공 전세계 하늘에서 목격되는 뉴저지 드론 파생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시카고에서 뉴저지 뉴어크로 향하는 여객기에서 승객이 촬영한 구름 상공 미확인 비행체 장면입니다. 약 8분 정도의 긴 영상이기 때문에 하이라이트 장면 위주로 보시겠습니다. 제보자는 수천 미터 구름 상공에 떠있는 기이한 형태의 비행체 무리를 발견합니다. 발광체 느낌이 좀 있는데 자세히 보면 원반 형태를 닮았습니다. 미 해군 UAP와 비교해도 거의 판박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런 비행체들이 한두 개가 아니라 사방 여기저기에 떠 있습니다. 지금 여객기 우측에서 보이고 있는데 반대편 창에서도 뭔가가 보였다고 합니다. 확대해서 봐도 아주 특이해 보이는데 둥근 고리를 가진 밝은 구체 느낌도 있습니다. 대략 수미터 정도인데 자동차 크기라는 뉴저지 드론과도 비슷합니다. 현재 여객기가 시속 수백 킬로의 빠른 속도로 날고 있기 때문에 이 비행체들도 거의 같은 속도라는 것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별다른 추진수단 같은 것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당시 다른 승객들도 이 물체를 봤는데 한결같이 놀랍다는 반응이었습니다. 비주얼 자체도 아주 기이했지만 여기저기 많은 비행체가 한꺼번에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형태나 크기 등 드론 같지도 않아 보였고 그렇다고 풍선 같지도 않았는데요. 마치 말로만 듣던 외계 비행체에 둘러싸인 느낌이었다는데 더구나 자신은 그전까지는 UFO에 회의적이었다는 것입니다. 나중에 일반 비행체가 지나가는 모습도 보였는데 바짝 근접하며 마치 정찰하는 느낌이었다고 말합니다. 아무튼 한두 개도 아니고 이렇게 많은 정체불명의 괴비행체가 여객기와 나란히 날고 있으면 섬찟한 느낌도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무사히 착륙할 수 있을지 걱정도 좀 됐다고 말합니다. 12월 24일 아메리칸 항공이 모든 항공편을 잠시 중단한다고 했는데 표면적으로는 기술적 문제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메리칸 항공 기장이 촬영한 비행체도 있고 어쩌면 드론과 연관성이 있는 것이란 의견도 있습니다. 최근 일본의 한 공항도 드론 사태로 운항을 중단했고 뉴저지 소동이 계속 확대되는 듯한 상황도 있는데요. 아무튼 이 물체의 정체가 무엇인지는 몰라도 좋은 쪽이었으면 좋겠네요. 최근 ABC 뉴스에서 큰 화제가 된 이 물체도 처음의 물체와 비슷한 느낌이 있는데요. 마치 에너지로 이루어진 듯한 기이한 모습인데 형태는 좀 달라도 느낌은 비슷해 보입니다. 그리고 뉴스에까지 나왔으면 당연히 영상 검증은 하고 내보냈을 것인데요. 만약 이 물체가 실제라면 당연히 뭔가 이 세상 것은 아닐 것 같은 비주얼입니다. 빛나는 에너지볼 또는 플라즈마 물체는 최근 특히 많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물론 드론으로도 연출은 가능하겠지만 크기나 고도, 밝기 유지 등 쉽지 않는 부분도 많습니다.
이것도 역시 캐나다에 나타난 뉴저지 드론 패턴인데 전체가 붉은색이라 아주 기이해 보입니다. 이것 또한 드론 연출이 가능한 장면이긴 하지만 조명이 뭔가 좀 이상해 보입니다. 야간 발광체 치고는 빛이 확산되지 않는 느낌이고 더구나 붉은 구체의 크기도 상당해 보입니다. 그리고 갑자기 확 커지는 듯한 이상한 모습도 있습니다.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영상도 하나 소개해봅니다. 도쿄 도심 상공에 나타난 뉴저지 닮은 케이스인데 일단 전망이 아주 멋져 보입니다. 상당히 높은 곳에 떠있는 세 개의 물체인데 두 개는 움직임이 거의 없습니다. 자세히 보면 두 개의 물체는 깜박이는 것이 아니라 빠르게 일렁이는 느낌입니다. 움직이는 것은 헬기 같은데 어쩌면 미확인 비행체를 정찰하러 나타난 것일 수도 있겠죠. 피닉스에 나타난 삼각 물체들도 화제가 됐는데요. 헬기가 물체 쪽으로 향하는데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다른 촬영자의 샷입니다. 줌인하면 삼각형처럼 보이는데 이것도 역시 깜박이는 것은 아닙니다. 별 움직임도 없이 가만히 있어서 더욱 괴이해 보입니다.
The government knows what is happening. They know where it came from and where it went.
그리고 어떤 이유에서인지 그들은 언급하고 싶어하지 않고 우리 군과 대통령이 알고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떤 이유에서인지 사람들에게 말하고 싶어하지 않고 그들로서는 그래야만 합니다. 그리 멀지 않은 하늘에 이상한 형태의 물체가 보입니다. 자세히 보면 몇 갈래로 나누어진 듯한 모습인데 마치 불가사리를 닮은 듯한 이상한 형태입니다. 방금 번쩍인 불빛도 아주 신기한데 주변에 그럴만한 광원이 없었다고 합니다. 정확히 네 갈래로 나누어진 갈고리 모습인데 위쪽으로 둥글게 말려 있습니다. 미확인 비행체에서 시가형도 빠질 수 없겠죠. 전형적인 은빛 시가 형태이고 약간 비스듬하게 서서 날아가고 있습니다. 빠르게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인데 매끈한 은빛 동체가 잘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운전 중에 찍힌 구독자 제보입니다. 물론 창에 비친 물체 가능성도 있지만 형태가 신기해서 소개합니다. 중앙부가 패인 입체적 모습이고 전신주 뒤쪽을 지나가는 듯합니다. 두 분 모두 좋은 제보 감사드립니다.